이번 시간에는 거래처원장 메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처원장 메뉴는 거래처별로 입력된 모든 거래 내역을 조회할 수 있고 직접 전표 입력도 가능한 화면입니다. 수익사업 거래처원장 화면에서 좌측의 거래처 리스트에서 거래처를 선택하면 해당 거래처의 기간별 거래 내역과 합계금액, 잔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출력 옵션을 활용해 필요한 항목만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으며 검색 조건을 체크 시에는 필터링하여 내역 조회도 가능합니다. 거래처 갱신 버튼을 통해 기초정보 거래처에 등록된 거래처 정보로 최신화할 수 있습니다. 거래복사 버튼을 이용하면 선택한 전표를 동일한 내용으로 복사할 수 있습니다. 매입매출 전표 입력 또는 일반대체 전표 입력 버튼을 통해 새로운 전표 입력도 가능합니다. 거래명세표나 세금계산서 버튼을 통해 거래 내역에 대한 증빙 발행이 가능합니다. 메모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거래처에 대한 메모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전송 버튼을 통해 선택한 거래 내역을 엑셀 파일로 변환하여 거래처 담당자에게 메일 전송도 가능합니다. 조회된 거래 내역은 수정, 삭제, 출력 가능하며 엑셀 파일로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거래처원장 메뉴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